히링링 이후 가시지옥 할게요. 공교롭게 또 테란을. 아이, 그만큼 일찍 일찍 켰잖아요? <laughs> 아, 스타2가 좀 패치나 이런 게 되면은 좀 더 즐거운 마음으로 많이 할 텐데 계속 똑같은 밸런스 그대로 계속 하니까 짜증만 나지. 얼른 패치가 됐으면 하는 마음이네요. 맨날, 아니, 밸런스 패치 계속 한다 해놓고 절대 안 하는 중.
광물이 부족하다.
아, 테크를 어떻게 탈까? 바퀴를 간 이후에 히드라를 가는 것보다는 바퀴 안 가고 그냥 링링 상태에서 히드라 가는 게 제일 나을 것 같거든요? 괜히 바퀴 갔다가 상대가 탱크를 모아버리면은 이게 뮤탈일 경우에는 thank you지만 히드라를 갈 때는 탱크 쌓이면 까다롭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그냥 히드라를, 아니 그 뭐냐, 바퀴를 생략하고 링링을 버티면서 히드라를 넘어갈게요. 아, 근데 이게 여러분 제가 뭐 인싸 <laughs> 그런 소리 하시는데 스타2가 솔직히 한 2시간 하면 정신 나갈 것 같거든요? 딱 이 정도가 적당합니다. 멘탈 지키면서. 아까 되도 않는 훈수 때문에 멘탈이 좀 나가긴 했는데 딱 한 2시간 정도가 적당해요. 더 하면은 진짜 기운만 빠져. 더 하면은 여러분들도 보시는 재미가 없고 저도 하는 재미가 없기 때문에 딱 2시간이 깔끔하게 약간 아쉬우면서도 적당한 시간이 아닌가. 어우씨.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여기 근데 사신 길을 여기를 만들어 놓는 게 맞는 건가요? 여기 저쪽으로 도망가 버리네.
방송 자주 안 한다고요? 어쩔 수 없죠. 예. 제가 주업이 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그 점은 이해해 주실 거라 믿겠습니다. 하지만 항상 스타2 방송이나 이런 거는 챙겨본다고요. 그래서 제가 뭐 실력이 줄어들거나 하진 않습니까? 스타2도 이제 심심할 때 한두 판씩 켜서 하기 때문에.
대군주가 광물이 부족하다. 에너지가
아, 전순만 안 했으면 좋겠다. 전순만.
광물이 더 필요하다. 점막 종양 광물이 더 있다. 점막 위에 배치해야 한다. 에너지가 군단이
아, 해병인데? 이거 2-1-1을 할 것 같은데요, 상대?
일어난다. 베스핀 가스 광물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에너지가 아니 거긴 대군주가
여기서 이거 내려주면 thank you죠? Thank you가 아닌가?
대군주를 더
아니야, 근데 아니, 시간 벌면서 이거 하면은 개꿀이지?
에너지가
저 일꾼도 꽉 채워놨거든요? 오히려 저기서 시간을 벌어준 건 thank you. 아, 왜 그래. 왔다 갔다 하면서.
여왕이 그곳에서는 살아남을 수 없다. 대군주가 필요하다. 베스핀 가스, 베스핀 가스가 그곳에서는
미션 그냥 평범하게 히링링 이후 가시지옥으로 테란 압살하기 미션입니다. 근데 겨우 이기면은 인정을 안 해주는 겁니까? 은근히 하드 난이도이지 않나. 테란 왜냐면은 테란들 특이 불리해지면 벌러덩 누워버리거든요.
아니, 거긴 안 된다. 대군주를 더 생성해라.
그러기 때문에 은근히 고난이도의 미션이 될 수도 있어요.
대군주가 더
벌러덩 누워버리는 게 테란 종통이기 때문에.
적은
게이득?
점막 위에서 변태해라. 변이가 점막 위에 배치해. 변이 완료. 적수 적은 종양 불을
아, 뭐야 이거.
기지가 진화 완료. 대군주가 우리는 군단이 공격받는다. 에스피 군단이 기지가 도망간다. 에너지가 점막 위에서 베스핀 가스가 고점막 위에 공격받는다. 거긴 안 된다. 에너지 새 여왕이 에스피 광맥지 에너지가 부족하다. 그곳에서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군단이 공격받는다. 광물 덩어리가
나이스.
에너지가 없다. 에스핀 가스 부족. 점막 군단이 공격 에너지가 부족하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한다. 그곳에서는 별 점막 위에서 변화가 점막 종양 우리 군단이 여왕 우리는 광물 군단이 공격받는다. 광맥이 고갈된다. 군단이 공격받는다. 군단이 공격받는다. 보급품 한도에 도달했다. 우리 군단 진화 완료.
광맥지대가 사라졌다. 광맥이 아니 거긴 안 돼. 보고품 한도에 우리 군단이 공격받는다.
어우 씨, 저거 뭐야.
광물자들이 우리 일벌레를 친다.
아, 이게 싫어. 아니, 바로 들어 누워 누는 거 보세요. 진짜 마음에 안 든다니까, 테란?
별이 광맥이 우리 군단은 전설을
어떻게 하나도 틀리지 않고. 제가 이거 미링링을 해줬어야 되는데 바로 들어 누워버리잖아요.
그곳에서는 살아남을 수. 보고품 한도에 도달.
아, 짜증나. 씨. 땅굴이요? 오케이, 바로 접수하겠습니다. 저도 땅굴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이번 판 이기려면. 아, 진짜 유령 씨.
군단이 공격받는다.
진짜 개사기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군단은 전설을 더 늘릴 수
아니, 어떻게 딱 땅굴 쓰려고 하니까 감시군주 바로 잡아버리냐? 씨. 진짜 이거 어떻게 이겨야 될지 또 모르겠어요.
우리 군단은 전설을 더 늘릴 수. 보급품 한도에 도달했다.
이걸 어떻게 이겨?
우리 군단은 전설을 군단이 그곳에서 기지가 공격받는다. 기지가 군단이 공격받는다. 그곳에서는 광맥지대가 사라졌다. 군단이 공격받는다. 군단이 공격받는다. 광맥이 고갈. 광맥지대가 사라졌다. 보급품 한도에 도달했다. 광물 덩어리가 우리 군단은 전설을 우리 군단은 전설을 광맥지대가 사라졌다. 군단이 공격받는다. 에너지가 없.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광맥이 광물이 부족하다.
와, 이거 근데 압살 아닌가요? <laughs> 아, 근데 상대가 약간 자만 때리다가 유령 다 죽어서, 하긴 했는데, 자, 약간 이것 때문에 가시지옥을 안 쓰는 것 같아요. 그냥 뮤타를 쓰지, 가시지옥은 약간 이런 것 때문에 테란이 막 벌러덩 누워버리니까. 압살했죠. 뭐, 이 정도면. 유령 다 잡은 게 컸네요.
은니 잘못이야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네. 약간 살짝 조금 버겁긴 했는데, 그래도. 여기서 유령 다 잡은 게 컸죠? 상대가 너무 자만했어요, 여기서. 아, 근데 여기 감시군주 이거 안 왔으면은, 근데 큰일 날 뻔 했거든요? 근데 유령 왜 이렇게 히드라를 잘 잡죠? 얘네? 아, 이거 무슨 생체 추뎀이 있나봐? 아니, 그 뭐냐, 경장갑 추뎀이 있었나봐요. 네, 여기서 유령 다 줄인 게 컸죠? 여기서 유령 다 죽으니까 결국에는 자원으로 이제. 근데 이것도 살짝 불안하긴 했는데 하나도 안 불안했네요. 상대 유령도 얼마 없어가지고. 하여튼 미션 풍 감사드립니다.